아버지여, 들으셨습니다. 보셨습니다. 저들의 믿음대로 저들의 소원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 정성을 들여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드림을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통해 성령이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옵소서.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의 좀 더 친밀한 나눔과 친밀한 교제를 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첫날은 예수님의 삶을 담자, 그래 담기 위해서 기도했어요. 둘째 날은 예수님의 성품을 담기 위해서 기도했어요. 셋째 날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담기 위해서 기도했어요. 넷째 날은 예수님의 교회 중심 삶을 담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제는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기도하자고 그랬어요. 오늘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은 특별한 생각을 하지 말고 부부 생활과 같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에베소서 5장에서는 부부 생활에 대해서 교훈을 줍니다. 그런데 그 부부 생활에 대한 교훈을 주시면서 교회는 주께 하듯 남편에게 하라 하고, 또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함같이 남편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하노라. 그렇게 결론 내렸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교회, 그리스도는 신랑, 교회는 신부. 그리스도는 신랑, 우리는 신부. 그리스도에게 하듯 남편에게 하고, 그리스도는 교회를 사랑하듯 아내를 사랑하라. 그 부부 생활과 똑같은데 다른 점이 있으면 차원이 좀 높은 것, 좀 더 거룩하고 좀 더 영적인 것, 그런 면에서 좀 더가 아니 영적인 면에서 부부 생활이 다른 것입니다.
오늘 이 부부 생활에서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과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사는 삶을 위해서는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 일의 목적이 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내가 아버지가 하라고 하시는 일을 다 이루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이제 창세전부터 아버지가 나와 함께 가졌던 그 영화로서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주님의 삶의 일의 목표는 뭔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과 같은 삶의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우리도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부부가 목적이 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목적을 가지고 부부가 살아야 되는 것 같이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부부는 뜻을 같이 해야 합니다. 뜻이 다 각각 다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땅에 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듯이 기도하셨던 예수님, 오늘 우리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일해야 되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오늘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해야 된다. 내 뜻과 주님의 뜻이 일치되도록 늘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그리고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우리가 협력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목회 철학의 첫 번째가 하나님의 뜻이면 행한다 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교회에 유익이 되느냐? 영적인 삶에 유익이 되느냐? 그리고 성경에 있느냐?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다. 아버지의 뜻을 깨달으면 준비가 안 돼도 시작한다.
불가능해 보여도 시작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간다. 그게 제 목회 철학의 첫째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주님의 뜻이면 한다. 주님의 뜻대로 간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오늘 그것이 바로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늘 주님의 뜻을 물어봐야 돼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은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많이 듣는 사람일수록 묻는 것은 짧게 하고 기다리는 것은 길게 해야 한다. 우리는 그저 내가 원하는 것을 아뢰고 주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예요. 우리는 간단하게 주님 앞에 묻고 그리고 기다리는 것은 오래 기다립니다. 귀를 기울이고 또 귀를 기울이면 주께서 말씀해 줍니다. 몇 주 전에 우리 딸하고 아내하고 통화하면서 그 내용을 나한테 얘기해 줬어요. 나이 41가 돼서 아기를 가지니까 또 이제 다른 염려가 오는 거예요. 이거 아기가 잘못되면 어떻게 하냐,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느냐. 그래서 DNA 검사를 한대요. 요즘은 DNA 검사를 하면 다 안답니다. 아기가 건강한지 문제가 없는지. 그 다음에는 또 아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DNA 검사를 하면 다 안돼요. 그래 놓고도 그게 이제 걱정이 되니까 굉장히 침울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고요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애기 문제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 괜찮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입니까? 딸입니까? 계속 물으세요. 하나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보 전화해 주라고 내 기도하니까 하나님 아무 문제 없다 하신다. 그리고 아들이라고 하신다. 전화해 줬습니다. 그런데 그걸 얼마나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래도 걱정하는 빛이 전해옵니다. 근데 어제 반가운 소식이 왔습니다. DNA 검사 결과 아무 문제 없고 아들이랍니다. 하나님 그렇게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물으면 대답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좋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면서 주님과 그렇게 대화해야 돼요.
저 평생 그렇게 하면서 살아왔는데 어떤 때는 물어도 대답이 없습니다. 아무런 적이 없어요. 대개 그럴 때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아니라는 건데, 그래도 미련해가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해도 도무지 대답하지 않으세요. 그래가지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게 하고 싶었으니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했습니다. 그런 일들 저도 꽤 많이 했어요. 근데 그 결과는 다 힘들었어요. 안 좋았어요. 하나님이 물을 때 대답해 주실 때 그건 기쁨으로, 기쁨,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이럴 때는 대답을 즉각해 주시고 더 빨리 해 주시고 그래요. 제 평생 하나님 앞에 특별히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 건 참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 거 잘 안 들어주세요. 근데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건 잘 들어주세요. 예. 나는 그저 천생 교회 위해 살라는 건가? 예. 하나님께서 너무 친밀하십니다. 우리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만 생각합니다. 경외하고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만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시면서도 자기를 낮추시고 우리 안에 거처를 삼으시고 삼위 하나님이 살고 계시니까 부르면 응답합니다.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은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조용히 기도하면 기도가 안 되니까 우리가 좀 더 마음을 주께로 향하고 간절함을 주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부르짖는 것이에요. 꼭 부르짖어야 응답이 오는 게 아닙니다. 어떤 때는 깊이 기도하지 않아도 묵상하며 있는 순간에 주께서 알게 하시고 그렇게 하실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오늘 주님의 뜻과 내 뜻이 일치되도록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 힘을 합해 사는 겁니다.
주님은 절대로 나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나를 배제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무슨 일이든지 나로 하여금 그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후에 주님께서 도우십니다. 그래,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그러면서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내가 힘을 써도 안 될 때는 주님께서 번쩍 들어주시고, 내가 짊어질 수 없는 짐 같아도 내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걸치고 가려고 하면 주님께서 그래, 힘내, 힘내 그러시고, 그래도 못하면 주님이 번쩍 들어서 옮겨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같이 살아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나 홀로 아니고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힘쓰고 애쓰고 그래서 살아가도록 만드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우리는 그냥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우리에게는 힘쓰고 애쓰고 최선을 다하도록 주님께서는 기회를 주시고 또 그렇게 격려하시고 요구하시고 그리고 힘을 합해 주시는 겁니다. 결코 내 힘으로 나 홀로는 할 수 없으나 주님과 함께하면 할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하면 감당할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하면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주여 나 혼자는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함께 하시면 합니다. 함께 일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본적인 믿음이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님과 친밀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야 합니다. 오늘 사랑하면 대화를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랑하면 가까이 살게 됩니다. 사랑하면 할수록 점점 그 사이가 친밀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가장 가까운 사이는 15cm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마음의 사이는 15cm가 아니고 그거는 하나인 것입니다. 제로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마음이 합하여질 때는 기도도 찬송도 예배도 주님과 합하여질 때는 주님 안에서 너무 좋은 것이지.
우리 부부간에도 마음이 합해질 때는 너무 좋은 것이지요. 사랑하는 이성관계도 마음이 합해질 때 그때는 정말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오직 하나만 있는 것이지. 우리는 주님과 그렇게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야 하는 겁니다. 힘들면 힘듭니다. 아프면 아픕니다. 할 수 없으면 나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어떡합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그것만 아니에요. 기쁨도 즐거움도 행복도 주님과 나누는 겁니다. 이제 주님과의 얼마나 친밀하게 나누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한복음 17장의 내용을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자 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3절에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하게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로 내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합니다. 자, 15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17절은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18절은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20절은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22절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24절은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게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살았던 제자들과 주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게 한 구절씩 띄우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띄운 것은 그 내용의 설명이에요. 그래서 그건 띄운 거예요.
오늘 이 내용이 뭡니까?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그들을 내게 주셔서 내 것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내 안에 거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아버지여, 내가 아버지가 원하는 일을 다 행함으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나를 창세전부터 아버지가 함께 가졌던 그 영화로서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리고는 이제 제자들과 자기의 관계를 지금 아버지 앞에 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관계에 있어서 구하는 내용이 뭡니까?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의 기쁨을 저들의 기쁨에게 주시고, 예수님과 같이 저들을 거룩하게 해주시고, 예수님과 같이 저들을 보존해 주시고, 예수님과 같이 저들을 이 땅에서 보내시고, 아버지가 나를 보내심 같이 나도 저희를 보냅니다. 그리고 저들이 나 있는 곳으로 오게 하셔서 나와 함께 창세전부터 아버지가 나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저들 그 영화를 보게 해 주십시오. 이거는 이 땅의 삶을 같이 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같이 살게 해 주십시오. 이게 예수님과 제자들 부부관계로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하는 도중에서 이거는 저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함입니다. 예. 우리와 예수님과 제자들 관계와 똑같이 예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그렇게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과의 이런 삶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 평안, 부요, 행복, 만족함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하고, 주님의 가지신 지혜, 능력, 주님의 그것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하고, 그리고 나의 아픔, 연약함, 고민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주님으로 하여금 그 아픔과 고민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나의 연약함이 그분의 긍휼하심과 체휼하심을 받는, 그래서 내 연약함이 그분 안에서 강함이 되고 새 힘을 얻는 것이 되고, 그것이 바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인 것이.
여러분이 가장 좋은 때에 누구를 찾습니까? 가장 어려운 때 누구를 찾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되셔야 합니다. 6.25 사변 때에 저 피난을 가니까 전쟁에는 이 사탄의 세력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막 갑자기 돌아버려요. 돌아가지고 우리 집에는 그 일꾼을 데리고서 피난을 갔는데, 이게 갑자기 그냥 막 정신이 돌아가지고 막 엄마 엄마 하면서 <laughs> 울어요. 근데 그 사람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사람 많이 생겨요. 제가 해군사관학교 특교대에 들어가니까 첫날 옥포 바다로 데리고 갑니다. 바다를 향해서 앞으로 가. 이렇게 물이 막 이만큼 차는데도 계속 앞으로 가. 더 못 가니까 막 바다를 막 치니까 막 하면서 갑니다. 그러더니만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 고전에 바다에 딱 세우더니 자기가 부르고 싶은 이름 불러. 큰 소리로 불러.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엄마, 어떤 사람은 자기 애인 불러. 영자야, <laughs> 뭐 경자야. <laughs> 나는 그렇게는 안 불렀는데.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의 부른 그 이름을 바다가 간직해서 영원히 간직해서 그러면서 앞으로 가고. 예, 오늘 우리가 내가 가장 부르고 싶은 이름 누군가? 예수. 내가 힘들어도 부르고 싶은 이름 예수. 즐거워도 부르고 싶은 이름 예수. 예수. 예수밖에 없네. 주 예수밖에 없네. 오늘 우리가 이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과 친밀한 삶을 살면 우리의 인생의 삶이 예수의 삶이 되고, 예수의 삶이 되면 거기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고, 예수의 삶이 되면 아버지께 영광이 되고, 예수의 삶이 되면 예수님이 가지신 모든 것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융합이 돼가지고, 강한 것에 약한 것이 들어가면 강한 건 없어집니다.
깨끗한 것에 추한 것이 들어가면 추한 거 없어져요. 왜? 그게 너무 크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은혜 아래 들어가면 죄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산다는 것은 나는 와 세상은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게 되는 그런 자리까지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신비입니다. 이게 비밀입니다. 이 비밀을 우리는 실제적으로 경험하면서 난 예수가 좋다고, 난 예수가 좋다고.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져야 정상적인 크리스찬이 되는 겁니다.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한 주간에 하나님께서 이 해를 시작하면서 예수님 닮기를 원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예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 드리기 전에 두 가지 광고 드립니다. 오늘은 청년들이 수련회를 떠나는 날입니다. 1박 2일, 이번에는 짧게 갔다 오는데 짧은 시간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합여선교에서 아주 따뜻한 커피, 또 계란, 또 바나나. 근데 친절하게도 또 저까지 가는 거 수고스럽다고 여기 라비에 갔다가 지금 놨으니까 다 잡수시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쁨을 서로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